제주도 오션뷰가 진짜 예쁘고 맛있는 빵과 커피가 좋았던 제주도 함덕으로 여행 중이라면 한번 추천해보는 제주시 구좌읍에 위치한 델문도김녕점입니다. 들어가는 입구부터 파란 하늘과 멋진 바다뷰가 저를 반겨줬고요. 인테리어도 독특하게 예뻤습니다. 저는 맛있어 보이는 우도땅콩빵과 마늘 바게트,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우도땅콩 라떼를 주문했어요. 카운터 옆으로 로스터기가 돌아가니 커피가 왠지 더 맛있어 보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니 예쁜 오션뷰가 더 잘 보였어요. 하지만 이곳은 루프탑이 더 예쁘니 루프탑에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따뜻한 날 파란 하늘과 예쁜 오션뷰를 보니 빵과 커피가 더 맛있어 보이고요. 고소한 우도땅콩 라떼와 겉바속촉한 달콤하고 쌉싸름한 마늘 바게트의 조합이 환상적이고요. 고소한 커피와 우도땅콩빵의 고소함이 더해져 극강의 고소함이 진짜 맛있었어요. 맛있는 커피와 빵, 너무 예쁜 파란 하늘과 오션뷰, 여기 한번 추천해봅니다. 이상 끝!